요즘 프라이버시가 이슈다 보니 before and after 영상을 만드는 게 쉽지 않은데요. 이번 흑석 센트레빌 2차 45평형의 프로젝트는 다행히 비어있던 집이라 비포와 애프터를 비교하면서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는 프로젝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실부터 보여드리죠. 우선 before 사진을 봅시다. 디귿자 형태이고 간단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요. 건설사도 이 레이아웃이 답답했는지 중간에 한번 찢어줬군요. 무엇이든 할 거면 제대로 해야죠. 그래서 찢었습니다. 애매하게 있던 가벽을 철거하니 거실이 훨씬 넓어졌죠? 거실이 넓게 느껴지는 이유는 또 있는데요. 기존에는 거실에 창문이 두 개가 있었죠. 많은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닌데요. 그래서 가벽을 설치하고 원목 프레임에 모루유리를 설치하여 다용도실과 공간을 분리하는 동시에 빛은 빛대로 들어오게 유지하였죠. 간단한 레이아웃의 변화였는데 애매했던 주방 및 거실이 매우 넓게 변하였죠. 기존 집도 벽지고 이번 프로젝트도 벽지인데 달라진 점이 있다면 이번 프로젝트에는 가벽을 설치하는 부위가 많아 천장 몰딩을 제거할 수 있었다는 점인데요. 벽지를 하면 어쩔 수 없이 바닥에 걸레받이는 있어야 하지만 여건이 된다면 천장의 몰딩을 없앨 수 있으면 없애는 것이 좋습니다. Before and after가 극명하게 달라진 공간은 안방 욕실인데요. Before 사진을 보시면 협소한 드레스룸과 샤워 파티션이 있던 일반적인 욕실이었죠. 협소했던 드레스룸을 철거하고 세면대를 드레스룸 쪽으로 이동하고 조적 욕조를 만들었는데요. 결과적으로 화장을 할 수 있는 넓은 파우더룸이 하나 생기고 목욕과 샤워를 할 수 있는 넓은 욕실을 만들 수 있었죠. 작아서 활용도가 적었던 드레스룸의 수납은 집이 크고 방들이 많아 집의 곳곳에 분산시켜 수납을 계획하였습니다.
다음 before 사진을 보시면 거실 욕실입니다. 여기서 유심히 봐야 할 것은 뒤에 수납장인데요. 상태가 괜찮아 그대로 살렸죠. 욕조를 철거하고 파티션을 설치하고 젠다이를 설치해 넓고 실용적인 욕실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기존 현관을 보시죠. 3연동 중문이 있었고 오른쪽에는 신발장, 왼쪽에는 조금 좁은 시스템장이 있었는데요. 답답해 보이던 3연동 중문을 슬라이딩 도어로 바꿔 개방감을 주고 조금 좁았던 시스템장은 조금 더 효율적인 신발장 및 슬라이딩 신발장으로 계획하고 오른쪽은 벤치를 설치하여 아이들이 편하게 신발을 신을 수 있게 하였습니다. 같은 공간이지만 많이 달라 보이죠? 마지막으로 before와 애프터 사진을 보면서 하고 싶은 얘기가 하나 있는데요. 아트 월이 구식이라는 인식이 있죠? before 사진을 보면 확실히 그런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애프터를 보시면 그것도 디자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다고 봅니다. 900에 1800각 타일로 벽면의 일부에 포인트를 줬는데요. 충분히 이쁘지 않나요? 인테리어에 정답은 없습니다. 디자이너와 시공팀의 역량에 따라 똑같은 아트 월도 구식이 될 수 있고 좋은 디자인 요소가 될 수도 있겠죠? 오늘은 이 정도만 보여드리고 입주 후에 조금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 돌아오겠습니다.